밤이 되면 수백 개의 등불이 강물을 환하게 비추는 도시가 있어요. 바로 베트남의 호이안인데요. 근데 이 도시를 빛나게 하는 게 단순히 등불만은 아니라고 합니다. 오늘 저와 함께 호이안의 거리를 거닐면서 그 속에 숨겨진 진짜 빛의 이야기를 한번 찾아가 보시죠.
자, 지금 차창 밖을 한번 보세요. 젖은 거리를 스쿠터가 휙 스쳐 지나가죠. 해가 막 지기 시작하는 호이안에 발을 들이는 순간 현대의 소음은 저 멀리 사라지고 마치 시간 여행을 하는 것 같은 고요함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저기 첫 등불이 밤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네요.
그래서 이런 질문이 자연스럽게 떠오르죠. 이 오래된 도시를 밤새도록 이렇게 환하게 비추는 건 과연 뭘까요? 등불의 불빛, 그 너머에 있는 이 도시의 심장을 정말로 뛰게 하는 그 에너지의 정체는 대체 뭘까요?
자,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까요? 해가 수평선 아래로 몸을 숨기는 바로 그 순간 호이안은 낮의 얼굴을 지우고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깨어납니다. 그 변화의 순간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이것 좀 보세요. 어둠이 내렸는데 도시는 조용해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활기를 띠기 시작해요. 수많은 사람들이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강가로 모여들죠. 이게 바로 호이안의 밤이 가진 특별한 에너지입니다. 낮이 그냥 조용한 역사책이라면 밤은 뭐랄까 살아 숨쉬는 축제 같은 거죠.
그렇다면 이 밤의 활기는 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요? 그 답을 찾으려면 시간을 좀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지금 보이는 이 낭만적인 풍경 뒤에는 말이죠. 수백 년 전 동서양의 상인들로 북적였던 거대한 무역항의 기억이 숨어 있거든요.
바로 이 모습이에요. 왼쪽에 보이는 저 낡은 노란 벽. 수백 년의 세월을 견뎌냈겠죠. 그리고 오른쪽 거리는 오늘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웃음소리로 가득하고요. 여기서 역사는 박물관 유리상자 안에 갇혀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일상 속에서 같이 숨쉬고 있는 거죠. 사람들이 호이안을 살아있는 박물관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사원 뜰을 지키고 있는 이 화려한 용 한번 보세요. 그냥 용이 아니에요. 저 꿈틀거리는 비늘 하나하나에 서로 다른 문화의 흔적이 새겨져 있는 것 같아요. 중국의 웅장함, 일본의 섬세함, 그리고 베트남 고유의 독창성이 하나로 합쳐져서 이 도시만의 아주 특별한 예술과 정신을 만들어낸 거죠. 정말 강력한 증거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이렇게 다양한 문화가 만나는 가장 상징적인 장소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 도시의 심장을 가로지르는 작은 다리, 내원교인데요. 이 다리는 그냥 건축물이 아니라 서로 다른 세계를 이어주던 그런 통로였습니다.
밤이 되면 고요한 물 위에 자기 모습을 이렇게 비추는 이 아름다운 다리, 일본교라고도 불리는 내원교입니다. 그런데요, 이 다리의 진짜 가치는 그냥 눈에 보이는 아름다움, 그 너머에 있어요. 그 안에 담긴 깊은 역사, 그리고 영적인 이야기에 진짜 비밀이 숨어 있죠.
그리고 이 낡아 보이는 문서는요, 그 가치를 지키겠다는 약속의 증표 같은 거예요. 천구백구십 년에 베트남 정부가 이 다리는 그냥 다리가 아니다, 우리나라의 아주 중요한 역사 문화 기념물이다 라고 공식적으로 선언한 거죠. 미래를 위해서 과거를 지키겠다는 그런 국가적인 의지를 보여준 순간이었어요. 근데 진짜 놀라운 건 이 다리 안이 그냥 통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 한가운데 물과 날씨를 다스리는 신을 모시는 작은 사원이 떡하니 자리 잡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 입구와 출구는 원숭이랑 개석상이 든든하게 지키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 다리는 단순히 강을 건너는 길을 넘어서 인간의 세계와 신의 세계를 잇는 어떤 영적인 문톡 같은 그런 상징인 거죠.
하지만 우리가 지금 이렇게 감탄하고 있는 이 모든 풍경이 한때는 전부 사라질 뻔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 도시의 아름다운 유산이 이렇게 기적처럼 살아남은 데에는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한 사람의 헌신적인 노력이 있었습니다.
도시 한복판 가장 번화한 광장에 웬 남자의 얼굴이 새겨진 기념비가 서 있어요. 대체 누구일까요? 그리고 이 도시는 왜 이 사람에게 이렇게나 중요한 자리를 내어준 걸까요?
그 해답은 기념비 아래 이 낡은 명판에 숨어 있습니다. 폴란드에서 온 건축가, 그는 막 밀려오는 개발의 물결 속에서 호이안의 진짜 가치를 알아봤고 이 유산을 지키기 위해 베트남 정부를 정말 끈질기게 설득했어요. 그의 이름은 카지미에시 크비아트코프스키, 바로 이 도시의 영혼을 구한 남자입니다.
그렇다면 크비에트콥스키의 헌신이 만들어낸 그 빛의 유산은 오늘날 어떤 모습으로 남아 있을까요? 그가 지켜낸 과거가 어떻게 지금의 이 찬란한 현재를 만들었는지 그 결과를 한번 직접 확인해 보시죠.
바로 이겁니다. 이것이 바로 그가 남긴 유산의 눈부신 결과예요. 투본강의 어두운 물결 위를 수놓는 수백 개의 등불보트들. 사람들이 소원을 담아 띄운 작은 등불 하나하나가 모여서 이렇게 거대한 빛의 강을 이루는 거죠. 이 마법 같은 풍경? 이건 누군가가 과거를 소중히 지켜냈기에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그런 선물인 셈입니다.
이 빛의 유산은 강 위에서만 빛나는 게 아니에요. 잘 보존된 옛 거리는 이렇게 활기찬 야시장으로 바뀌어서 현지인들의 중요한 삶의 터전이 되었죠.
여기서 역사는 그냥 구경거리가 아니라 지역 경제를 움직이는 아주 강력한 엔진이 되는 겁니다. 과거를 지킨 것이 결국 현재의 풍요로 이어진 거죠.
그리고 이 풍경 하나에 호이안의 모든 이야기가 담겨 있는 것 같아요. 과거의 메아리, 현재의 활기, 그리고 미래를 향한 희망까지도요. 누군가의 헌신으로 지켜낸 도시의 영혼이 바로 이 강물 위에서 영원처럼 빛나고 있는 겁니다.
호이안의 등불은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이 살고 있는 도시, 여러분이 사랑하는 장소의 영혼은 무엇인가요? 그리고 우리는 그 소중한 가치를 어떻게 지켜나갈 수 있을까요? 어쩌면 그 답을 함께 고민해 보는 것, 그게 바로 호이안이 우리에게 남긴 가장 큰 선물이 아닐까 싶네요.
통신 개시. 지금부터 호이안 야간 미션을 시작하겠습니다. 어둠이 내린 이 고대 도시의 비밀을 파헤칠 준비 되셨습니까? 좋습니다, 요원님. 지금부터 당신이 바로 이 미션의 주인공입니다. 모든 감각을 곤두세우고 저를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브리핑입니다. 우리의 작전 구역은 베트남의 고대 도시 호이안. 당신의 목표는요, 밤이 되었을 때 비로소 드러나는 이 도시의 진짜 모습을 체험하고 기록하는 겁니다. 주목하십시오. 해가 질 무렵의 이 고요함, 그리고 어둠이 내린 후의 이 활기찬 에너지, 이 극명한 대조와 변화의 순간을 포착하는 것, 이게 바로 이번 미션의 첫 번째 관문입니다. 이번 미션의 핵심 목표물, 그건 바로 등불의 도시 그 자체입니다. 아시겠지만 밤이 되면 호이안은 완전히 다른 세계로 변신하거든요. 보세요. 호이안 특유의 저 노란색 벽 위로 다채로운 등불이 빛을 발하고 있죠? 이게 바로 우리가 탐험할 도시의 심장이자 정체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첫 번째 임무로 넘어가겠습니다. 목표는 살아있는 도시의 활기찬 거리 풍경을 온몸으로 느껴보는 겁니다. 이 임무를 완수하기 위한 세부 과제를 알려드리죠. 첫째, 인파를 뚫고 나아가고, 둘째, 현지인들의 일상을 면밀히 관찰하며, 셋째, 이 도시의 맛을 찾아내는 겁니다. 당신의 첫 번째 과제는 말이죠. 바로 이 인파 속으로 뛰어드는 겁니다. 어깨를 스치는 사람들의 에너지와 등불 아래 빛나는 이 오래된 거리의 분위기, 이걸 온몸으로 느껴보세요. 임무의 핵심 단서 중 하나는 바로 길거리 음식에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이 가판대들은요, 단순한 음식을 파는 곳이 아니에요. 호이안의 문화와 삶이 그대로 녹아있는 아주 중요한 정보 포인트죠. 이 도시의 진짜 매력은 바로 이런 점에 있습니다. 이렇게 시끌벅적한 식당 바로 옆에 사색에 잠길 수 있는 고즈넉한 카페가 공존하잖아요. 이 대비되는 풍경 속에서 도시의 진짜 리듬을 파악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임무 지점으로 이동합니다. 목표는 도시의 심장부, 투본강, 일명 소원의 강에서 펼쳐지는 아주 특별한 광경을 포착하는 겁니다.
와, 정말 장관이지 않나요? 밤이 되면요, 저 투본강은 수많은 등불배들로 가득 차서 마치 은하수가 강물 위에 펼쳐진 것 같은 그런 환상적인 풍경을 만들어냅니다. 저기 떠다니는 작은 등불 하나하나에는 사람들의 소원이 담겨 있습니다. 행운과 행복을 기원하면서 강물에 띄어보내는 이 전통, 이게 바로 호이안의 밤을 더욱 특별하게 만드는 아주 중요한 의식입니다. 자, 이제 미션의 마지막 단계에 진입했습니다. 최종 임무는 이 도시에 숨겨진 고대의 비밀, 그 역사적인 흔적을 추적하는 겁니다. 요원님이 찾아야 할 첫 번째 핵심 단서는 바로 이 일본교입니다. 수백 년의 역사를 간직한 이곳은 호이안의 과거와 현재를 잇는 아주 중요한 상징물이죠. 데이터 파일을 스캔합니다. 분석 결과 이 다리는 국가 역사 문화유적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우리의 정보가 정확했군요. 탐사를 계속하다 보면 이런 기념물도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한 인물을 기리는 조각상, 그리고 그 옆에 명판을 통해서 우리는 이 도시가 기억하고자 하는 역사의 한 조각을 맞춰볼 수 있는 거죠. 임무 수행 중에 발견한 추가적인 문화 유물들입니다. 화려한 용 조각상부터 신성한 제단, 그리고 마을을 지키는 듯한 석상과 고대의 기록이 새겨진 비문까지 모두 호이안의 깊은 역사를 증명하는 아주 귀중한 자료들입니다. 훌륭합니다, 요원님. 모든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하셨습니다. 지금부터는 미션 결과를 보고하고 보상을 확인할 시간입니다. 축하합니다. 당신은 호이안 탐험가 업적을 달성했습니다. 이 경험은 당신의 탐험 기록에 영원히 남게 될 겁니다. 이번 미션의 핵심이 바로 이겁니다. 단순히 아름다운 풍경을 보는 걸 넘어서 도시의 살아 숨쉬는 역사와 사람들의 활기찬 영혼을 직접 체험한 것, 바로 그거죠. 그리고 이것이 당신이 얻은 최고의 보상입니다. 등불 아래 반짝이던 거리, 강물을 수놓던 그 소원들, 그리고 고대 도시의 숨결까지. 이 모든 기억 말입니다. 이걸로 호이안 야간 미션은 성공적으로 종료되었습니다. 하지만 세상에는 아직 우리가 탐험해야 할 미지의 장소들이 많이 남아있죠? 요원님, 당신의 다음 목표는 어딥니까?